내유내강이야. 이분도 분명히 속이 꽉 찬 사람이야.
막 웃고 막,
그렇게 엄마를 같이 같은 닮은 동족을 만났으니까 서로 화이팅 그냥.
화이팅?
어, 그게 가장 어,
화이팅 하면서 엄마, 화이팅 하면서 기를 팍팍 불어넣자고, 엄마.
어, 어, 어.
그죠? 자, 어떻게, 자, 힘내십시오.
하,
좋은 기운 팍팍 하자. 알았지?
아니,
힘내십시오. 좋은 기운 팍팍! 어때요, 엄마?
그냥 화이팅 하고 갔다.
그러니까 어머니 화이팅 해. 그럼 나는 팍팍 할게.
어,
자, 그러면 할게. 힘내십시오. 좋은 기운.
화이팅! 나는
<laughs> 아니, 어머니가 마무리하시라고.
빨리.
힘내십시오. 좋은 기운 팍팍 하면 어머니 화이팅! 하시라, 이 말이야. 알지?
아,
자, 힘내십시오. 아니, 하자, 엄마. 좋은 기운 좀 드리게. 자, 힘내십시오.
어,
좋은 기운 팍팍!
화이팅!
아, 들어갔을 거야. 들어갔을 거야. 너무 빨리 했나? 딱 하고 다음엔 좀 약간 머물러 있지, 알았지?
아니야.
제목, 저는 너무 곱게 자랐어요. 사람들한테 사기 한번 안 당하면서 정말 곱게 곱게 잘 자란 것 같은데, 그러니까 자꾸 뒤통수 치이고. <laughs> 어떻게 하면 곱게 곱게 자라지 않은 티를 낼 수 있을까요? 사랑을 너무 많이 받아서 살다 보니 사람들이 만만하게 보고 저도 험한 꼴 안 험한 꼴 안 보이며 살고 있네요. 지금 자랑하는 건가? 이거 뭐지 이게? 뭐 이해했어요, 어머니?
어, 이해는 되는데 질문이 이게 끝이야?
응? 네, 끝이에요.
어, 그러면 고민이 뭐라고 생각해?
이거요?
응.
고민 모르겠어요. 그게 헷갈려서 <laughs> 제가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어,
네, 한 번만 더 읽어볼게요, 어머니.
자기가 곱게만 자라가지고 아주 있잖아. 곱게만 자라가지고 이런 거 저런 거 본 적이 없다가 지금 보고 있는 중인데 남들이 나를 우습게 본다는 개념도 있고 보니까 그런 것 같아. 들어보니까.
아니, 말이 되게 엄마 이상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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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사실 나도 그거는 공감이 가니까 자기가 곱게 자라서 사람들이 만만하게 본다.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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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에 대해서 이제 고민하는 게 맞고, 근데 저도 험한 꼴, 안 험한 꼴, 안 보이며 살고 있다. 그러니까 자기는 나쁜 거 안 하고 그래서 살고 있다.
응,
근데 사람들한테 자꾸 뒤통수 치인다.
응,
이제 그게 이제 고민이네. 자기는 나는 그래도 내 중심을 붙잡고 하고, 진짜 근데 사람들이 너무 곱게 봐서 좀 이런 경우 많다는 게.
응. 몰라도 내가 봤을 때는 여자인 것 같아.
여자로 보여? 아, 뒤통수 치고 이래 보니까 맞아.
응, 여자인 것 같은데 여자분이 뒤통수를 많이 맞다 보니까 네가 나 뒤통수 쳐도 내가 꿋꿋하게 잘 버틴다 하면서 속으로는 참아가면서 지금 옛날에 곱게자란 거 어린 시절에 곱게자란 거 그러면서 뭘 그랬냐고 나 그래서 그 정도 그래 내가 그러고 있어 이러지만은 네가 나를 갖다가 옆머리를 칠라 하는지 앞통수를 칠라 하는지 내가 알고 있지만은 속으로는 알고 있지만은 표현은 안 한다 이런 뜻 같거든.
니들하고 난 달라. 음,
내가 잘 이해했는지는 모르겠어.
그냥 본인의 고민에 대해서 이렇게 허심탄회하게 했네.
응, 응, 어, 어.
어,
그러는데, 아, 사람은 누구나 그런 정도로, 특히 여자들은 다 하고 있어. 본인만 하는 거 아니야. 괴로워할 것도 없네.
음, 음,
왜 그런가 하면은, 자기는 어렸을 때 곱게자란 거를 참 나이가 들어서도 곱게 그대로 이렇게 갔으면 싶은데, 근데 살다 보면은 나이 들은 만큼, 나이 먹어가는 만큼, 인생사 안 볼 거 볼 거를 자꾸 보이는 게 사람이거든. 그리고 나 역시도 그렇고, 이게 살면은 산 만큼 눈에 보여요. 보이게 돼 있는 게 사람이야. 근데 이제 걱정하지 말아요.
음. 아, 근데 진짜 이거 얘기를 보니까 진짜 여자분 같긴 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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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나는 이거 남잔가 이랬는데 여자분 같네.
아니, 여자야. 내가 봐서는.
진짜.
그래서 이제 좀 이래 이 뒤통수도 맞아보고 이래 해보니까 만만하게 네가 나를 여기지만은 나는 속이 굉장히 부끈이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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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 중심이 있다.
음,
그렇지만은 내가 이걸 어떤 때는 이제 옛날처럼 곱게 했는 것처럼 잊지 않고 팍 겉으로 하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될 거야 아마도.
음, 그러면 우리,
왜 어렸을 때에 곱게 곱게 자랐기 때문에.
음,
그래가지고 내가 참 못 볼 거 못 볼 거를 속으로 다 하고 있다 이 말이야. <laughs> 보니까.
음. 아니, 엄마, 그러면 이분 열심히 사시라고 속상하지 말고, 기를 한번 불어 넣어줄까, 엄마?
아, 어떤 식으로 할까?
어? 어?
아니 근데 아니야, 한마디만 더 해야 되겠는데.
이렇게 내가 한번 해볼게. 자, 열심히 하십시오. 긍정적인 기운, 팍팍! 뭐 이렇게 엄마. 자, 엄마 팍팍! 같이 하는 거야. 어때? 같이 한번 긍정적인 기운을 딱 한번 드리자고.
아니 아니, 동지애를 이상하게 느끼니까 그렇게 힘들진 않아.
힘드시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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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주, 왜냐하면은 예유내강이야. 이분도 분명히.
막 웃고 막, 응,
속이 꽉 찬 사람이야. 그렇게 엄마를 같이 같은 닮은 동족을 만났으니까 서로 화이팅, 그냥.
응. 화이팅?
어, 그게 가장 좋.
화이팅 하면서 엄마, 어?
어,
화이팅 하면서 기를 팍팍 불어넣자고, 엄마.
어, 어, 어.
그죠? 자, 어떻게, 자, 힘내십시오.
하,
좋은 기운 팍팍 하자. 알았지?
아니,
힘내십시오. 좋은 기운 팍팍! 어때요, 엄마?
그냥 화이팅 하고 다들.
그래, 어머니 화이팅 해. 그럼 나는 팍팍 할게.
어,
자, 그러면 할게. 힘내십시오. 좋은 기운.
화이팅! 나는
<laughs> 아니, 어머니가 마무리 하시라고.
빨리.
힘내십시오. 좋은 기운 팍팍 하면 어머니 화이팅! 하시라, 이 말이야. 알았지?
아,
자, 힘내십시오. 아니, 하자, 엄마. 좋은 기운 좀 드리게. 자, 힘내십시오.
어,
좋은 기운 팍팍!
화이팅!
아, 들어갔을 거야. 들어갔을 거야. 너무 빨리 했나? 딱 하고 다음엔 좀 약간 머물러 있지, 알았지?
아니야.